아, TV나 봐야지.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캐번디시 채널입니다.
캐번디시 채널입니다.
오늘 저희가 소개할 상품은 바로 이 종이인데요. 갑자기 웬 종이인가 싶겠지만 이 종이는 매우 특별하답니다.
어머, 이게 종이인가요? 정말 색도 고운데요. 이런 종이는 어떤 특별한 게 있죠?
개웃기네. 저런 걸 누가 사냐?
그건 이 종이가 바나나 껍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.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
보이는 것보다 훨씬 매끄럽네요. 근데 종이가 잘 써질까요?
물론이죠. 한번 써보시겠어요?
오, 잘 써지네요. 그런데 좀 약하지 않을까요?
그럴 리가요. 이 종이는 물에도 강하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불용성 섬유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. 확인해 보실래요?
좋아요.
오? 저렇게 멀쩡하다고? 원래 그런 건가? 어?
정말 튼튼하네요. 근데 이렇게 강하면 가위로도 잘 안 잘리는 거 아닐까요?
그럴 리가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. 가위로 매우 잘 잘린답니다.
오,
보셨죠? 매우 잘 잘린답니다. 또한 버려지는 것을 자원으로 이용할 수 있어 지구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요.
세상에, 이런 건 빨리 사둬야 되겠어요.
각입니다. 자매품 바나나 종이 단어장도 있어요. 지금 주문 전화가 폭주하고 있으니 편리한 자동전화 이용해 주세요.
어머, 이건 당장 사야겠어.